자, 안녕하세요. 네, 다들 어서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들 반갑습니다. 자, 먼저 들어와 계시는 분들 있는 것 같고요. 한 분, 두 분 들어오고 계시는 것 같은데 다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시장부터 체크 한번 해보고 오늘도 역시나 강연의 안내를 좀 해드리고 출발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 먼저 강연의 안내부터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강연회입니다. 어, 이번 주 강연회는 저희가 노원으로 갑니다. 노원에 있는 평생교육원에 가서 여러분들 종, 어, 또 강의, 어, 우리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나, 주식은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할 거니까요. 많이들 와주셔가지고 오프라인 강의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어, 그리고 일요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요일은 대동서적 건물 안산 북스터디 삼 층 세미나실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수도권이니까요. 아마 다음 주는 제가 알기로는 저희가 지방 갈 것 같아요. 아마 창원을 갈 것 같은데 다음 주는 창원하고 천안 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어쨌든 그렇게 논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수도, 수도권에 계시는 분들은 제 강의를 들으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구월이다 보니까 아마 이제 제 강의를 올해 보셔봤자 아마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마 지역별로 저희가 이렇게 한 바퀴 쑥 도는데 하, 같은 지역에 거의 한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가기 때문에 어, 제 강의를 이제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하니까 여러분들 꼭 시간 내셔가지고 어, 연말에 또 바쁘시잖아요. 연말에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강연에 오시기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구월에 좀 여유가 있을 때 강연에 오시는 것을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시장부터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오늘 시장은 뭐 일단 올라가면서 마무리가 됐네요. 뭐 일단 우리가 꾸준히 이렇게 역발상 투자를 꾸준히 보면서 아시게 된 사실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시게 된 노하우 정도가 될 것 같네요. 꼬리 없는 음봉으로 끝나면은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더라. 뭐 백 퍼센트는 아닌데, 어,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닌데 그래도 그런 경향이 많더라라는 것을 또 한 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어, 꼬리가 없는 음봉이 나오면 양봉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더라라는 것을 데이터로 쌓아가는 거예요. 아, 그렇게 내가 예전에 보니까 문현진이라는 멘토한테 배운 게 있는데 그 사람이 꼬리 없는 음봉이 나오면 양봉이 나오는 경향이 많다고 했는데 나는 그 사람이 그냥 말, 말만 그런 줄 알았는데 그냥 같이 보다 보니까 어 진짜 그렇더라. 그래서 꼬리 없는 음봉이 나오면 양봉 나갈 가능성이 많은 것 같아 라고 또 누군가에게 또 제삼자에게 여러분들도 가르쳐 줄 수 있겠죠. 그런 것처럼 이제 꼬리 없는 음봉, 이거는 경험에서 비롯된 어떤 데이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쌓아가고 있는 같은 역사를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꼬리 없는 음봉이 나오면서 오늘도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고요. 어, 코스닥, 코스피 양시장 모두 조금 강한 흐름을 보여줬죠. 코스피가 이제 좀 코스닥이 좀 올라오고 있는데 아직은 이제 종가까지 삼 분 남았기 때문에 이대로 끝날지는 봐야 되겠지만 만약 이대로 끝난다면 코스닥은 또 꼬리 없는 양봉입니다. 윗꼬리가 없어요. 그래서 꼬리 없는 양봉으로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조정 들어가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찝찝함이 좀 남아있게 됩니다. 어쨌든 코스피, 코스닥 어, 양시장 모두 좀 이렇게 올라오면서 마무리가 되었다라는 것이 특징이고요. 수급을 뭐 보시는 분도 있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안 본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저는 수급을 아예 언급조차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거의 안 하는 편인데 어, 수급적인 면에서 조금 특징이라고 한다면 쌍끌이 순매수라고 하죠. 외국인들하고 기관하고 이렇게 쌍끌이로 순매수로 들어왔다라는 점이 오늘 조금 특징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기관만 주구장창 사고 있었는데 외국인하고 기관 같이 사는 거는 되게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지난 구월 십이일 이후로 오랜만인데 어, 한번 이렇게 매수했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죠. 이제 연달아서 꾸준히 계속 들어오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과연 꾸준히 순매수가 들어와 줄 수 있을지 이게 이제 조금은 어, 포인트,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나 선물 시장에서의 상승 베팅이죠. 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이렇게 좀 들어오고 있다는 것이 연달아 들어오고 있어서 조금은 어, 기대가 한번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많이 샀다라는 면에서는 솔직히 조금은 찝찝함은 좀 있긴 한데 어쨌든 어, 뭐 어쨌든 순매수 들어오고 있다는 것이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저걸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나라고 했을 때 뭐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 들어왔다고 해서 뭐 좋은 건 아니고요. 연달아 들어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내일도 그리고 뭐 다음 주도 계속해서 이렇게 연달아 들어오게 된다면 좋은 신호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일단 오늘 올라오는 종목 개수가 그래도 많습니다. 칠백삼십칠 대 백오십이로 굉장히 많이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코스닥도 천삼백 대 이백칠십이로 여러분들 들고 있는 종목 대부분 다 빨간불을 켜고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 나쁘지 않은 시장이었구나라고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된 이유는 역시나 미국장이지 않았나 싶은데 사실 미국장에서는 이제 코스닥처럼 이제 나스닥이 조금 올라가고 어, 이 다우존스 지수는 조금 빠지는 그림으로 진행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가지고 어, 다우존스가 이렇게 밀려 내려갔길래 우리나라도 좀 밀리면 어떡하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나스닥과 이 그 반도체 쪽을 잘 따라간 것 같습니다. 마이크론이랑 엔비디아 쪽이 좀 잘 나가게 되면서 우리나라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조금 치고 나가는 부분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었더라.
어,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역발상 투자라든지 또는, 어, 저기 주챔쇼를 많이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제가 삼성전자는 많이 떨어지기도 많이 떨어졌고 반등 나갈 자리인 것 같다. 그래서 반등이 조만간에 나올 것 같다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 모습이 좀 슬슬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엔비디아라든가 마이크론의 뭐 실적이 좀 잘 나와서 반등이 나왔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반등 나갈 때 돼서 나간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그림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제 그런 상황에서 오늘 상한가 들어간 종목은 총 여섯 개인데요. 대화제약부터 해서 마이크로 투타 투 나노까지 이렇게 급등이 나와 있고요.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고 있는 것은 코스모 신소재부터 해서 폰드그룹까지 있다. 그리고, 어, 십 퍼센트 이하로 빠지는 건 에프엔가이드. 역시 지분 싸움 때문에 주가 급등하다가 갑자기 폭락을 하죠. 그래서 이런 경우들이 꽤나, 꽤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어, 잡지 않는 것이 좋고, 형지 관련주는 제가 뭐 단기 급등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빠지는 그림이 나오고 있다는 점이 조금 포인트가 되겠네요. 자, 일단 오늘 상한가 들어간 대화제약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제 제약 바이오들에 대한 상담이 들어올 때마다 제약 바이오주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괜찮습니다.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냥 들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라고 말씀 많이 드리는데, 어, 그런 제약 바이오 중에서도 실적이 조금 같이 나와주는 기업이면 참 좋거든요. 그래서 대화제약은 그런 실적의 이런 이 실적 부분에서 적자가 그래도 뭐 한 사억 이억 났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좀 흑자가 나고 있는 기업인 거죠. 사억 이억 적자가 났지만 십팔억 벌었으면은 만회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쇄가 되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런 기업들은 올라갈 만합니다. 그래서 제약 바이오 들고 계시는 분들은 꾸준히 들고 갈 만했다 생각이 들고요. 어, 제약 바이오는 앞으로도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 또 다음 주에 또 징검다리 휴무인데 뭐 중간중간에 연차를 쓰시거나 하면은 또 장기 휴무가 될 수 있겠죠. 시월 구일까지 쉬기 때문에, 어, 중간중간 연차를 잘 쓰시는 분들은 진짜 뭐 한 십 일 동안 쉬기 때문에 유럽을 갈 계획을 짜고 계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상당히 이렇게 뭐 해외여행에 대한 수요가 좀 증가할 것 같은데, 어쨌든 뭐 날도 좀 착잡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뭐 감기 또는 뭐 인플루엔자 또는 코로나 이런 것들이 또 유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제약 바이오 역시나 가능성 여전히 높다 생각이 듭니다. 대화제약이 올라온 것은 일단 오늘 올라오게 된 내용이 뭐 리포락셀이라고 하는 이 약이 있나 봐요. 위암 치료제인 건데요. 그게 이제 시판 허가를 중국에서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올라가고 있고, 어, 이 상승은 뭐 그렇게까지 강할 것 같진 않아요. 어, 지난 전고점 정도 이렇게 터치하는 정도 수준, 수준에서 멈출 것 같기 때문에 만 오천이백 원대 뭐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올라갔다가 빠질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매도 관점 잡으시면 되겠고요. 어, 이걸 들고 계셨던 분들 수익 챙기고 다른 제약 바이오로 옮기면 되기 때문에 수익을, 어, 한 번 내지 두 번, 세 번, 네, 네 번까지도 이렇게 챙겨 낼 수 있으니까 너무 한 종목에 얽매이는 것보다는 적당한 선에서 타협 보는 것을 추천드릴 수 있다 보시면 되고요. 진매트릭스입니다. 진매트릭스가 오늘 상한가 들어갔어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진, 어, 저 뭐냐 저기 진단키트 관련주죠. 진단키트 관련주 하면 우리가 이제 코로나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어, 코로나 말고도 진짜 이제 여러분들이 진단키트에 대한 관심도가 얼마나 있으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요즘에 이렇게 건강검진을 받거나 하면은 건강검진도 사실은 우연찮게 그 김현구 멘토님께서 현진아 너도 건강검진 좀 젊을 때 미리 받아봐라 해가지고 받았는데 의외로 안 좋은 것들이 되게 <laughs> 많은 거예요. 어, 그래서 주기적으로 받고 있는데, 어, 주기적으로 받다 보니까 건강에 대한 관심이 저도 자꾸 생길 수밖에 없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건강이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관리를 좀 하고, 요즘 얼굴 때깔 좀 좋아 보이죠? 살 빼고 있어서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어, 운동을 하고 살을 빼고 있어가지고 때깔이 좀 좋아 보일지 모르겠는데 뭐 제, 제 기분 탓인가요? 어쨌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진단키트에 대한 관심도도 좀 높아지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건강검진 가려고 하면 아무래도 시간도 많이 빼야 되고 귀찮거든요, 은근 그거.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편하게 집에서 진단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나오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과정이고, 특히나 우리나라가 이제 고령, 초고령 사회로 넘어가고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진단키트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진단키트 관련주인 진매트릭스가 대상포진 백신 후보 물질 유효성 연구 결과 게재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뭐 학술지 게재했다라는 내용이 엄청난 호재거리는 아닌데 그래도 시장에서는 굉장한 호재로 좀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백신 후보 물질을 조금 이렇게 연구 유효성이 좀 있는 물질을 찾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어, 학술지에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그 내용이 좀 상한가로 이끌고 올라갈 만했다라는 건데, 사실상 차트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N자 반등이죠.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 거고, 어, 이런 N자 반등이 나오는 기업뿐만 아니라 진단키트 관련주뿐만 아니라 이 제약 바이오들이 좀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으니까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조금, 어, 들고 있는 종목이 만약에 진단키트 또는 뭐 제약 바이오 이런 쪽이라고 한다면은 추가 매수 고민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는 나쁜 전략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진매트릭스 들고 계시는 분들은 이번 상승을 통해서 만약 코로나라던가 여러 가지 또 전염병의 이야기들이 같이 이렇게 버무려진다면 아마 오천 원 내지 육천 원까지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힘에 따라서는 그걸 넘어갈 수 있으니까, 어, 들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더 홀딩해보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게 한 사천오백 원대에서 오천 원 사이쯤에서 힘이 빠져버리면 거기서 매도 때리고 밑에서 다시 사는 관점으로 접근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적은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테마성으로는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다시 접근하실 때 내가 실적 좋지 않은 기업을 과연 가져갈 만한 배짱과 여유가 있을까에 대해서 연구를 좀 해보시고 고민을 해보시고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피엠티입니다. 피엠티가 딱 봐도 N자 반등이죠. 이건 이제, 어, 이제 그 예전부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반도체 관련주로 엮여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웨이퍼, 뭐 이렇게 웨이퍼 쪽으로 엮여가지고 반도체 관련주로 엮여 있는 기업이긴 한데, 사실 스마트폰이라든지 반도체 검사 카드, 반, 반도체 검사 장비 이런 것들을 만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적이 썩 좋지 않은데 오늘 이렇게 반등이 나간 이유는, 어, 아무래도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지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날아가다, 날아가다 보니까 한때 같이 갔던 종목으로서 빠졌다가 올라갈 때도 좀 같이 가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 반도체 관련주라 생각하고 피엠티를 고점에 물리신 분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거, 어, 만족스러운 상승이 전혀 아닐 텐데, 사실 이번 상승으로 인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약간의 상승폭이 좀 남아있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제가 보기엔 한 이십만 원대까지는 주가 회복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단기 반등 정도일 것 같고 조금 다시 또 길게 본다면 빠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기 반등 이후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좀 빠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한 이십만 원대까지 올라올 때 아마 어, 피엠티도 적당선에서 한 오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때 매도하시거나, 내가 반도체 관련주는 사실 시간과의 싸움만 하면 무조건 이기게 되는 싸움이 되겠죠. 왜냐하면 반도체는 정말로 많이 필요한 산업이니까요. 그래서 시간을 좀 끌고 가고 멀리 본다면은 거의 반드시 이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종목들이기 때문에 어 뭐 좀 많이 물려있다면, 어, 너무 고가에 물려있다면은 그냥 시간 투자하시는 게 어떨까, 이런 조언을 좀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지만요. 저는 단기적으로 매도한 다음에 나중에 다시 들어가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나 싶은데, 뭐 본인 이제 성향상 손절이 너무 아프고 너무 괴롭고 너무 고통스러운 손실이라면은 그냥 시간 투자하셔도 그렇게 나쁠 것까지는 않다. 대신에 그냥 들고 가실 거라고 한다면은 반드시 전화를 좀 이렇게 주셔가지고 상담을 좀 받으시고 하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를 혼자 생각하지 마시고 추가 매수 대응을 어, 좀 같이 연구해봐야 되는 그런 종목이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엠티는 그렇게 나중에 조심스럽게 대응하시길 바라겠고요. 네오셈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네오셈도 반도체 검사 장비 쪽인데요. 한때 급등이 나오고 얘는 그렇게 많이 안 죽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걸 기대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았을 거고, 다시 올라갈 때 육, 치월에 이제 반도체가 올 초에 급등이 나왔거든요. 그러다가 지금 빠지다가 다시 한 유월 달쯤에 이렇게 올라올 때 이걸 이제 따라 붙었던 분들이 좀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분들이 탈출하기 딱 좋은 것 같죠. 아무래도 지금 이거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여기서 잘못 잡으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아랫동안 오랫동안 뭐 고통을 좀 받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빠르게 매도하시는 것을 추천드려볼 수 있, 있을 것 같고요. 실적은 좋은 기업이지만 주가가 너무 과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상 단기 반등 이후에 빠집니다. 이런 거는. 그래서 저는 이런 거는 이렇게 빠져내려갈 수 있다. 그러니까 육천 원 내지 한 사, 오천 원대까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반등을 통해서 좀 정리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어, 저는 이거 그렇게까지 크게 안 갈 것 같고요. 갭으로 떨어진 자리 정도 메우고 나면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마 한 만 삼천 원대 정도 올라오면 바로 밀릴 수 있으니까 저는 이거는 빠르게 정리하는 관점으로 대응하시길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마이크로 투 나노입니다. 마이크로 투 나노 신규 상장주죠. 신규 상장주는 저는 잘 사실 뭐 하는 기업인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는데 뭐 에이치엠, 에이치비엠 관련주인 것 같습니다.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하죠. 그쪽 관련주로 엮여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반도체용 probe card로 반도체의 제조 공정 중에 테스트 장비 쪽을 만드나 봅니다. 그래서 테스트 공정에 들어가는, 어, 내용이 있고요. 장비가 많이 안 팔리죠. 이천이십이 년부터 해서 잘 안 팔리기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감산했잖아요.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어, 감산을 해놨기 때문에 사실 이 장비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장비가 안 팔리고 있고, 실제로 지금 삼성전자 평택의 그 공장이 지금, 어, 약간 지어지는 게 좀 늦춰지고 있고, 있죠. 속도가. 지금 평택에 엄청난 규모로 공장을 짓는다 해서 우리가 관심을 좀 많이 가졌는데 뭐 굉장히 좀 비리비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엄청 기대를 해볼 만한 정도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장비 업종들도 지금 약간, 어, 우리 속된 말로 약간 죽쓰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마이크로 투 나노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장, 단기 급등이다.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워낙 무겁다 보니까 어, 구 점 사 퍼센트밖에 못 올라갔다라고 하지만은, 어, 워낙 무거워서 구 점 사 퍼센트지 만약에 이게 좀 더 가벼웠으면 상한가 갔을 거고 이미 구 점 사 퍼센트면 상한가 수준으로 올라간 거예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입장에서는요. 그리고 삼성전자도 한 사 퍼센트대 올라갔으면요, 이미, 어, 상한가 수준으로 올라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사 퍼센트면 진짜 많이 올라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두 종목이 올라가다 보니까 가벼운 종목들은 그냥 상한가 치고 올라가 버리는 모습인 건데, 어, 제 생각에는 반도체 관련주인 뭐 피엠티, 네오셈, 마이크로 투 나노까지 본다면은 개인적으로는 이 마이, 마이크로 투 나노가 좀 더 많이 갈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신규 상장주들이 요즘에 수급을 많이 이렇게 빨아당기는 그런 경향이 있다 보니까 아, 만 원에서 만 한 이, 삼천 원까지 이렇게 좀 치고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단기 급등 때 잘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하이소닉인데요. 하이소닉은 이제 스마트폰 부분이라든지 뭐 부품, 이차전지 부품 이런 걸 만드는 기업인데, 어, 사실 이거는 이제 올라올 만한 테마는 아닌데 너무 많이 빠지기도 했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올라가다가 같이 따라간 케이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딱, 딱히 볼만한 기업은 아닙니다. 그래서 하이소닉을 여러분들이 들고 있다면 뭐 없다 생각하고 정리해야 되는 정도의 기업인 거지 좋은 상황에 놓여진 기업은 아닙니다. 이것도 부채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회사가 돈이 없어요. 그래서 돈이 없다 보니까 아마 유상증자의 늪에 빠질 수 있으니까 이 종목을, 어, 여러분들이 저는 굳이 뭐 매수를 하거나 가져가거나 할 이유는 전혀 없는 기업이 아닐까 이렇게 조언을 좀 드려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보니까 오늘 상한가, 아, 오늘 장은 좀 좋긴 좋았는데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이 조금 형편없습니다. 그죠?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이 여-, 워낙 좀 형편없다라는 걸 봤을 때, 어, 장이 그렇게까지 강하진 않지만 어쨌든 제약 바이오가 움직인다는 면에서는 좀 포인트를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 양시장 모두 양꼬리 없는 양봉이네요 또. 아, 이러면 좀 찝찝하죠. <laughs> 그죠? 백 퍼센트는 아닌데 야, 이거 조금, 이거 좀 찝찝합니다. 어, 지금 뭐 평택에, 어, 삼성전자 제가 아까 이야기하니까 뭐 댓글로도 좀 올라오는 것 같긴 한데, 어, 평택에 지금 이제 공장 그게 지어지고 있던 게 약간 뭐라 해야 될까요? 보류 수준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지금 뭐 장사로 들어가신 분들 지금 장사 안 되고 난리 났어요. 우리가 지금 몰라서 그렇지, 어, 평택 공장 짓고 있으니까 반도체 대박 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의외로 거기 지금 일거리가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관심을 가지고 보신다면, 어, 반도체 산업이 지금 당장에 엄청나게 대기업들도 표면적으로는 투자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투자를 그렇게 강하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본다면 반도체도 사실 그냥 때깔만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올라올 것 같고 꼬리 없는 양봉 올라왔다는 게 좀 찝찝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주가가 이게 뭐 빠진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의미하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우리 경험이 그렇잖아요. 꼬리 없는 양봉이 나오면 조만간 빠지더라. 꼬리 없는 음봉이 나오면 조만간 올라오더라. 뭐 다음 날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뭐 하루 이틀 내에 빠져버리는 경우 또는 하루 이틀 내에 올라가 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았다 보니까 무시할 수 없는 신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이 꼬리 없는 양봉이 나왔다라는 것만 보면은 일단 아, 지수가 단기적으로 올라오다가 역시나 빠질 수 있겠다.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지, 어, 삼성전자 결국 둘 다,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제가 한 이십만 원대까지 터치할 것 같다 생각했는데 분위기상 그렇게 안 되겠네요. 한 십구만 원도 겨우겨우 올라갈까 말까 할 것 같은데 뭐 여기서 바로 빠질 수도 있겠고요. 어쨌든 여기서 크게 못 갈 것 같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잘못 잡아가지고 들어가신 분들은 좀 매도 관점으로 자꾸 좀 접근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좋을 것 같고, 어, 지금 시장은 좀 여물지 못하기 때문에 조정이 또 들어갈 것 같다. 그래서 쌍바닥이 아니라 한 쓰리바닥 정도 이렇게 만드는 그림이 되지 않을까. 이 쓰리바닥이 좀 깊게 빠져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쓰리바닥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보고 대응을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서두르지 않고 매매하셔도 좋을 것 같으니까, 어, 일단 여기 한 쓰리바닥 정도쯤에서, 어, 접근한다 생각하고 이 자리에서 우리는 조금 찬스를 좀 잡아봐야 될 것 같네요. 저 자리가 만들어질지는 한번 기다려보는 걸로 하고요. 어, 어쨌든 급하지 않게 대응하시면은 모든 게 순조롭게 잘 해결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오늘 방송 맞춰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 주 강연회가 있습니다. 이번 주 강연회는 노원과 어, 안산에서 저희가 강연 준비했습니다. 노원에서 평생교육원 사 층 이 강의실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토요일 오후 한 시에 많이들 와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어, 일요일은 저희가 오전 열한 시에 안산 북스터디 삼 층 세미나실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노원과 안산에서 만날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들 와주셔가지고 오프라인 강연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문현진 멘토의 역발상 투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